건국대 충주 캠퍼스에 마련된 의학전문대학원. 평일임에도 강의실 대부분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습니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이번 학기에도 충주 캠퍼스에서 정상적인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1학년 1학기는 수업은 여기서 하고 나머지 2학기부터는 서울에서 한다고 알고 있는데.
충주병원에서의 실습은 일부 과목에 한정돼 있습니다. 학교 측은 실습과 전문 지식이 강조되는 의학전문대학원인 만큼 시설이 나은 서울병원에서 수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학생들도 원하고 그리고 서울에서 충주병원이 좀 열악한 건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고요.
그러나 편법 운영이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충주에 대학원 설립 인가를 받았지만 시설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서울에서 수업이 진행 중입니다. 20년 전 약속했던 지역의 대학병원 확충 노력은 이번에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의전원 학생들과 지원자들에게는 사실상 서울 소재 대학원으로 인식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더 선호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추가되니까.
실제로 건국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의 올해 경쟁률은 5.17대 1을 기록해 전국의 10개 의전원 가운데 두 번째를 기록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학교 측은 내년부터 모든 의전원 수업을 충주가 아닌 서울에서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러한 행위에 대해 위법성을 인정하면서도 문제 없다는 반응입니다.
완전히 그걸 이전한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서울 유수 그 좋은 기관에서 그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의사가 돼서 뭐 충북 지역에서 이제 뭐 병원을 개업한다든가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지방 의료 서비스는 더 좋은 현상일 수 있겠죠.
새로운 방식의 의료 인력을 양성하겠다는 의학전문대학원. 편법 운영으로 가뜩이나 열악한 지방의료 서비스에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